내가 다음 대선 때까지 이대로 선거운동 하나도 안 하고 이대로 가다가 대선에 탁 나가면 국민들은 어떻게 돼 있냐면은 여야가 정치운동을 하면 할수록 내가 더 떠. 무슨 말이냐면은 나는 선거운동도 안 하고 가만히 있는데 그 사람들이 활동하면 할수록 욕을 터배기를 얻어먹어. 이게 무슨 이상한 일이냐. 그 사람들은 돈 들여가지고 막 빼빠지게 선거운동을 하는데 가는 데마다 저 새끼 때문에 내가 망했다. <laughs> 저것들이 원수야. 저것들 다 몰아내야 돼. 저거 지자체 다 없애야 돼. 저것들 도둑놈들 또 왔네. 이래버려요. 걔들이 낯짝을 던데 보이면 보일수록 내가 뜨는 거야. 저 자식들이 말이야. 허경영을 감옥에 처박아놓고 낯짝 들고 돌아다니는 것들 좀 봐. 이런다 이 말이야. 그래, 허씨는 감옥에 쳐넣어놓고 너희끼리 해먹겠다고 낯짝 들고 표 들어왔냐 이 자식들아. 이렇게 이야기한다 말이야. 국민들이. 알겠죠? 나를 박해하면 할수록 이제는 이 세상 사람들이 바보가 아니야. 이 지자체라는 거는 그 뿌리가 내려 있어 안 내려 있어 지금? 먹이사슬이 쫙 내려져 있죠? 그 위에 국회의원이 있죠? 무슨지 알죠? 그 다음에 각 기업체가 거기 있죠? 대통령은 대통령제를 없애고 내각제를 해가지고 국회의원들이 실권을 쥐고 각 지자체를 장악하면서 지역의 국회의원이 사령관으로 대통령 역할을 하면서 나라를 흔들어 보겠다. 이게 앞으로의 정치입니다. 앞으로 대한민국 정치가 그쪽으로 흘러간다는 거 뻔해요. 그런데 내가 변수야. 돌발 변수가 나타났어. 그들의 계획대로 돼가야 될 텐데 이제는 대통령제 저거 재미없다. 이제 우리가 300명 국회의원이 나눠 먹어버리자. 이렇게 될 수가 있어요. 그게 내각제야. 대통령은 이제 필요 없어. 내각제는 어떻게 됩니까? 그냥 내각제는 국회의원들 세상이다 이 소리야. 그러면 그 국회의원들이 하는 작태를 여러분 알잖아. 그렇죠? 그러면 지자체는 더욱 국가 세금을 난도질하는 앞제비가 돼요. 그러면 그 쓴 나간 예산만큼 어떤 사람 호주머니로 들어가. 그거를 여러분 막을 수가 있나? 남북이 분단된 국가는 강력한 왕정제도가 나타나야 되는 거예요.